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효인입니다. 미리 보는 전국체전 메달리스트, 오늘은 김천시청 배드민턴 팀을 만나러 왔습니다. 아, 전국 최강의 팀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국내 대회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세계 대회에서까지 반짝반짝 빛을 내고 있는 선수들인데요. 아, 오늘 인증샷 저 오늘 꼭 찍어보겠습니다. 바로 만나러 가보시죠. 출발! 오늘 날씨가 아, 너무 좋네요. 네, 우리 선수분들 본격적으로 만나보기 전에 우리 코치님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김천시청 배드민턴단 장영수 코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김천시 배드민턴 팀 소개 한마디 해주실까요?
네, 현재 남자 선수 열 명, 여자 선수 열 명, 장애 선수 세 명을 보유하고 있고요.
네.
삼십팔 년 전통을 자랑하는 우리나라 최고의 팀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성적들, 경기 성적들이 좀 어떻게 될까요?
어, 최근에 보-, 어, 밀양에서 열린 시-, 회장기 대회에서 여자 단체가 우승을 했고요.
네.
네. 그리고 작년 이천이십 년 대회에서 남자 복식과 혼합 복식에서 여자 복식에서 어, 우승을 하면서 좋은 성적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어, 오, 오늘 인터뷰할 분들이 네 분만 일단 만나보려고 하는데 먼저 고성현 선수부터 간단하게 뭐 경기 성적이나 아니면 선수의 장점 같은 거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어, 고성현 선수 같은 경우에 전 국가대표 선수로 어, 작년 여름철 대회와, 어, 실업연맹 대회에서 혼합복식을 연달아 우승을 하면서 아직까지 노장으로서 현재 실력을 과-, 과시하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국가대표 선수인 장예나 선수, 정경은 선수 또한, 어, 작년 여름철 대회 해남, 어, 시-, 실업연맹 대회에서 연달아 여자 복식을 우승하면서 또 좋은 성적을 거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엄혜원 선수도 고성현 선수와 짝을 이뤄서, 어, 똑같이, 어, 혼합복식에서 좋은 성적을 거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성현 선수는 장점이 좀 어떻게 될까요? 선수로서.
어, 강한 공격력, 어, 기술적으로는 강한 공격력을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 최고의 복식 선수고 또 굉장히 성실한, 예, 그런 선수로서 팀의, 어, 좋은 리더 역할을 또 해주고 있습니다.
강한 공격력. 맡은 역할을 좀 하고 있군요.
선수로서. 예, 맞은, 예, 선수들 분위기를 또 이끌어가고 있고요. 예, 선수단의 어떤 뭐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하고 있어요. 예.
고성현 선수랑 파트너를 주로 이루고 있는 선수가 엄혜원 선수죠.
엄혜원 선수. 네. 어, 주 종목으로는 고성현 선수와, 어, 여자 복식도 하지만 고성현 선수 혼합 복식을 나가서 뭐 현 국가대표 선수와 겨루어도 어, 뒤지지 않을 만큼 어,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엄혜원 선수는 장점이 어떻게 될까요?
아, 엄혜원 선수도 굉장히 성실하고요. 예, 그 승부욕이 굉장히 강합니다. 예, 보시면 굉장히 여리여리하고 작은데 경기에서의 또 강한 승부욕으로 또 좋은 경기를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국가대표로 또 합류하게 된 두 선수가 있죠. 정경은 선수 또 장예나 선수가 있는데 장예나 선수부터 최근에 이제 여자 복식 위주로 경기를 출전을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
네. 작년 이천이십 년 여름철 대회와 어, 실업연맹 대회에서 여자복식 정경은 선수와 짝을 이뤄서 연달아 우승을 했고요.
음.
예, 정경은 선수 또한 또 장예나 선수와 같이 이렇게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장예나 선수는 장점이 어떻게 될까요?
어, 장예나 선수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
열심히 하고.
예, 모범적인 어떤 선수로서 후배들한테 많은 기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어, 뭐 대표팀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성실한 선수로 평이 나 있습니다.
음, 그 훈련 방식이나 공격할 때 경기 방식 같은 데서 좀 특징적인 게 있을까요?
예. 어, 장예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수비에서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예, 보여주고 있고요. 또 왼손잡이 선수다 보니까 또 왼손잡이 특유의 어떤 스트로크를 구사를 하면서 또 경기를 풀어나가는 그런 스타일의 선수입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정경은 선수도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까요?
정경은 선수는 이천십육 년 리우올림픽 여자 복식에서 동메달을 획득한 예, 선수, 현재 국가대표 선수로서 지금 뭐 장예나 선수와 짝을 이뤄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정경은 선수의 장점.
어, 굉장히 조, 여자 선수로서 굉장히 좋은 겨-, 공격력을 예, 예, 바탕으로 강한 체력을 갖고 있는 예, 그런 선수입니다.
공격력. 네, 정경은 선수가 공격이면 장예나 선수는 수비를 맡고 있는 그런 조군요.
예, 전, 예, 전위 플레이를 하고 정경은 선수가 후위에서 좀 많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올해 이제 전국체전을 포함해서 좀 앞으로 경기가 많이 남아 있잖아요.
네네.
올해 우리 팀 성적 좀 목표하시는 게 있을까요?
어, 지금 당장 유월 이십팔일부터 안동에서 열린 여름철 종별선수권대회에서 어, 일단 뭐 여자복식, 혼합복식, 그리고 단체전에서 조금 좋은 성적을 기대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국체전에서 어, 금메달 두 개 정도.
금메달 두 개, 어떤 거죠?
예. <laughs> 여자복식하고 혼합복식.
금메달 어떤, <laughs> 어떤 종목? 여자복식, 혼합복식.
예.
네, 그래서 우리 전국체전에서 금메달 두 개.
네.
네.
목표로 하겠습니다.
네, <laughs> 목표로 하신다고 합니다.
<laughs> 네.
네, 올해 전국체전에서 좋은 성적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제 다 선수분들 인터뷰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